손에 걸렸어.
내가 그러니까 바람이 자꾸 불더라고.
어. 그러니까 여기는 햇빛이 문제고,
아까도 근데 아까도 뒤에서 찼다 길게 근데 공이 가야 되는데 바람 때문에 아 바람 때문에 떨어지더라고.
예. 휘잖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바람이 하나 막았어.
아, 저 헤딩한 거 존나 아깝네.
키가 좀만 오 센티미터만 컸어도 내려 찍었는데.
그러니까 딱 이게 내려 찍었었는데 이게 안 되니까 올라갔어.
어, 옵사이드인데, 연수형 옵사이드인데.
아 키가 이 센티미터만 컸어도 아 제대로 아 그러니까 딱 마, 좋은 타이밍에 했으면.
아니야, 슈, 제가 근데 제가 더 슈팅 높이를 딱 그 허리 높이로 쳤어야 되는데. 오씨.
오 씨.
저기 나 그리고 아까 영동이 형이 슛할 줄 전혀 몰랐어요.
그 왜 세게 때릴지 몰랐지.
슛을 때릴 줄 몰랐어.
아니, 슛 때리라 해서 때렸지.
아, 우리 팀이 슛을 너무 안 때려서 그래. 연송이도 슛 더 때려야 되는데 안 때려.
골킥이 좀 아쉽다.
확실히 저리는 저희는 제, 제호 쪽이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규 형한테 이제 톱하지 말라 그래. <laughs>
저는 미드필더보다 공격이 나은 것 같아요.
어? 어?
나 어제 골 장면 올렸어. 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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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아니야.
무슨 꼴이야? 무슨 꼴이야?
아니 지난 골 때려
오늘도 찍었겠죠?
그거만 잘랐고 자르고.
아, 오늘 오늘 트래핑이 발에 탁탁 붙는데.
아 나는 이상해. 여기 오면 이상해 좀.
여기가 여기는 축구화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내 아니 나 골격이 딱 맞아 진짜.
네, 여기는 축구화가 이게 안 박히니까.
아니 그러니까 공이 차 새로 왔는데 차를
풋살화 그거 팔았잖아요, 저. 핑크탱크. 그래가지고 중센텀 그거.
아 근데
네. 네, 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사이즈가 애매해요. 네.
아, 아까 자빠져가지고 손가락 손가락 인대 늘어난 것 같은데.
긴데 낮아가지고. 어, 아직도 아파?
네, 아씨.
얼음찜질 해야지, 얼음찜질. 지금 장갑 벗고 있어. 그러면 느낌 주신다. <laughs>
어, 시원해.
저 사람 아무리 봐도 아시아 쿼터인데, 그지?
예.
저 사람 아무, 아무리 봐도 아시아 쿼터.
예, 맞아요.
네?
저기 십이 번 사람
네, 혼자님.
네.
아시아 쿼터 같아.
네,
한국 사람 아닐 수도 있어요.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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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유럽 아시아 맞아.
아, 또 얼떨결에 득점 선두네.
<laughs>
아, 우리 팀 골잡이 다 어디 갔냐. <laughs> 골잡이 다 죽었네. 어우.
오, 상수 역시 상수 에이스. 상수 튀르키예 너무 안 좋아졌어요.
아니, 왜 그게 왜 반칙이야?
이 심판이 진짜. 저 머리 어, 어,
오,
저 저번 저 했었잖아요.
어.
<laughs> 피르미노.
춘우.
예? <laughs> 상투. 저 다시 길어보려고 다시 한 두 달. 저 근데 저게 그 있잖아, 거지존 거지존 있잖아요. 거지존. 여기 턱 밑으로 내려갈 때 그때 너무 참기 힘들어요. 충동이라 자르고 싶어요.
괜찮다며 너. 머리 풀고
네. 민석처럼 한번 가요.
나무 하나 끼고 있으면은 <laughs> 죄인이야.
<laughs> 민석처럼 가가지고 거지 분장하고.
나 드로잉이 너무 너무 쉽게 빨리 뺏기는데?
야, 드로잉을 우리도 이 허리 밑으로 줘야 돼, 차라리. 이렇게 너무 위로 주니까는 못 잡는 거야 공을.
아, 나 허리 밑으로 주는 거야.
예?
너한테 허리 밑으로 항상 줘.
저요?
다른 사람 기준으로.
<laughs> 아, 그래서 제 가슴을 넣은 거예요?
아니, 그니까, 아니 내가 한철에 줄 때 한철 다 봤거든?
예.
네가 받으면 자꾸 헤딩하더라고.
아유, <laughs> 땅 밑, 발 밑으로 줘요. 오늘 트래핑도 트래핑도 잘 붙는데 오늘.
어, 맞, 맞아, 얼굴 맞아.
창현이 형 윙이에요?
윙백.
연성이 윙이야. 그치. 텐션도 아니고.
뭐야? <laughs> 인성 나온 거예요, 인성. 인성, 인성. 괜히
좋아. 너, 너, 너.
어, 민재형, 민재형 딸 왜 이렇게 이뻐요?
그지?
신생아가 그렇게 이쁘다 처음 봤나? 나는.
우리 안 나왔어.
<laughs> 성공했네요, 진짜.
걱정했거든. 아, 지금
예. 근데 또, 또, 아직 안심하면 안 돼요. 이게 진짜 뭐 수십 번씩 변한대요.
진짜 힘들어.
나이스 킥!
우리.
괜찮아, 어쩔 수 없어.
<laughs> 형, 형수님 닮았겠죠.
근데 형이 내가 내가 이거 항상 이말 오는데 나도 따로 너, 너 나한테 뭐라고 하는 게 우리랑 애기들 진짜 사진 봤거든?
예. 아, 진짜요?
진짜 얼굴 하얗고 진짜 그 아주머니들이 아니 아주머니들이 진짜 여자 딸인 줄 알았대.
그러니까 이게 얼굴, 얼굴이 수십 번씩 바뀌면 태어난다고. 예.
얘.
음.
지금 완벽한 남자잖아.
나이스 컷!
야, 골프장 갔어? <laughs> 진짜.
선생님 나이스샷. 선생님 나이스 샷. 저, 저 드롭 하면 어떡해.
아까 됐어 지금. 이렇게 던지라고 이렇게.
그냥 막, 그냥 막 달려가면서 점프하면서 던져버려.
아니, 머리 위에서도 머리 위에서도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머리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던지라고. 좋아, 나이스.
나이스 패스!
반대, 반대 길게. 선민이 형 가야 되는데, 선민이 형 지쳤어.
왜, 왜, 왜 그래? 네 친구야.
선민이 형 지금 연습, 연습하는 거야.
잘했어 해줘도
액션 스피드, 액션 스피드.
좋아, 좋아.
또, 저, 저런 거 불어야지.
오우, 발.
아이.
왜 발 왜
어, 위험한데. 가, 가, 가자, 가자. 왜 영신이 도망가면서 받아, 공을. 와서 받아야지.
가운데! 가운데!
좋다. 아, 이거 옵사이드 아닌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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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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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성 더, 연성 더.
아. 나이스.
우리가 저걸 쪼아줘야 돼, 힘들어도.
그니까, 저 사람 압박을 해야 돼. 아, 아까 몇 번 땄는데.
아, 나 근데 왜 나, 저 왜 교체 당했죠?
어?
나 왜 교체 당했지?
사람 많아. 오늘 성민이 형이 주영 정현 했어. 이만 원 사람 많으니까 이만 원을 두, 두 개만 뛰자 했어.
아, 체력, 체력 아직 괜찮은데.
아, 중간에 센터백에서 사이드로 바꾸니까 적응이 안, 적응이 안 된다.
맞아, 그거 왔다 갔다 하면서 안 해.
더 좋아, 더, 더, 더 좋아, 더 좋아. 그래. 저기 펴줘 우리가.
어, 저 골대인 줄 알았어. <laughs>
해찬, 해찬 약간 기분 상한 것 같아.
아까 파울 안 불어줬어.
저는 해찬 형이 의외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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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을 즐겨 하지 않아.
네.
저, 저는 아, 아닌데?
누구야 이거 나 상관. 저기 봐. 어, 일어나. <laughs> 너 부르는 것 같단 말이야. 와. 저 사람이 좀 차는 사람이
이게 좀 못하는, 못하는 건 아닌데 좀 더럽게 돼. 어이구.
아이고. 안돼 안돼 그만 헤딩 안 해.
아이, 붙어, 빨리 붙어야 돼.
응.
다 놀고 있네.
어.
가운데 텅 비었잖아.
다, 다 쳐다보고만 있다니까요, 저인데.
저 지금 서 있잖아.
어이구.
아, 저 형 아니었으면 오늘 한 세 골 먹겠어.
어.
저분이 내가 저분 어 그래.
네, 저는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저분이 느꼈는데 저분이 약간 낯을 가리셔.
아, 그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애매하다가 좀 친해지면 더 잘할 것 같아. 그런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실력 있는데 좀 낯설어가지고 팀에 적응이 좀 느린 사람.
나이스! 아, 까비.
그래, 그렇게 끝까지 달려서. 좋아.
아, 까비.
여유, 여유가 아니야. 그래, 좋아. 저래, 이렇게.
근데 주변에서 여유 여유 하면은 그나마 좀 여유 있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막 주변에서 막 아! 아! 이러면은 괜히 급해져가지고.
아, 뒤에 상관이죠. 그러니까 뒤에 있는 사람 모르 못, 못 보잖아.
저만, 저만, 저만 교체해요?
뒤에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말하고.
네, 그게 나아요.
태우 형, 저만, 저만 들어가요?
아니? 연송이. 연송아.
연성이 형 준비.
십 분 지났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어, 엉덩이 싫어.
어우, 진짜. 여자친구
엉덩이 시려워요. 아, 한 판 더, 좀만 더 뛰고 싶은데.
다음 주지. 다음 주도.
이길 때 뛰어야, 뛰어야 뭔가 좋아.
아, 그래도 넣었으면 됐어.
아, 근데 진짜 아깝네. 골대 맞은 거. 아.
근데 지금 첫골 넣을 수 있어, 진짜. 이 소중이가 조금 더 컸다면 아까 들어가겠지. <laughs> 소중이가 어.
씀.
우리 공격수는 모든 모든 몸의 모든 부분을 다 넣잖아. 그래야 진짜 공격수지.
이 팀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보다 좀 빠른 편이긴 한데
저희보다 어려 보이죠.
저 팀이 저 팀이 하는 플레이를 저 나이 때 사 쿼터 내내 하는 건 힘들어. 왜냐면 주구장창 공간을 계속 내야 되거든.
확실히 창수 형처럼 비벼주는 사람 있으면 편한데.
중, 중앙에서. 지금도 우리 공 떴을 때 애매하잖아. 근데 현철 형처럼 일단 끝까지 들어가줘야 돼. 좋아, 나이스!
미쳤다, 자연이 형.
자연이 형 계속 빼야 돼. 항상 자연한테 공 주라니까 안 줘. 이상하게. 왜냐면 미들이 한 명이 딱 잡고서
어, 오늘 연성이 형 괜찮은데?
어 괜찮아, 연성이 플레이 괜찮아. 연- 연성이가 연성이는 윙백이 아니야. 연성이가 보니까 사이드에서 있잖아. 접고 족발 다시 여기서 잘해.
네, 맞아.
그러니까 사이드백에서는 내가 이렇게 치고 와서 하면 힘이 빠져가지고 여기 있잖아. 반쪽, 반에 반, 반에 반, 이 코트 반, 반 코트.
윙, 윙.
여기서 되게 잘해. 안돼 안돼 안돼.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수비가 상대팀이 공 차는데 차고 뜰 때 움직이잖아. 백 퍼센트 넘는다. 선출을 형한테 열대로. 그럼 뜰 때 들어가는 공 넣는다. 중앙에서 볼 찰 때 그때 움직이잖아. 그 중미가 공을 뿌릴 때 우리가 수비가 움찔하잖아. 그러면 안 줘.
지난주 팀이 너무 잘해가지고 이 팀이 쉬워졌어.
아, 저번 주에는 그 선출 선출 때문에 힘들었던 거예요. 선출 나가고 나서 괜찮았잖아요.
골!
여기는 볼조로 가는 데가 너무 오래 걸려요.
얘한테 좀 더 붙고 다른 애가 너한테 가겠지. 근데 지금은 윙 혼자
혹시 필요하시면 식사 직접 맛있게 갖다 드릴게요.
예.
예, 수고하세요.
예.
네, 선배 수고하세요.
예. 좋아. 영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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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동이! 영동이 줬어. 그치, 그치, 줄일 수가 있어. 선택이 많지. 근데 현재 입장에서는 이미 왼쪽을 보게 돌았으니까 오른쪽에 주기가 타이밍이 늦어서.
이 왼발로 얘를 주려면 여기를 거쳐서 나가야 된다고. 그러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팔 안 맞았어.
아, 원래 골킵 그걸 했었나?
사실, 아, 저게, 그, 아마추어에서 했던 사람이랑 안 했던 사람 차이가 없는 거야. 우리가, 해, 우리가, 우리가 골키퍼 할 때 저도 있잖아? 백 퍼센트 골키퍼 해봤는데, 손 뽑기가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길게 오면은 다 밟았잖아요.
골키퍼 포지션이 아니니까.
그러다가 흘러 들어가고.
창민이랑 스텝 한 번도 안 봐봤는데 스텝
아니 나한테 줘야지. 아까 빨로 줘. 아까 빨로 줘.
어,
지금 생각해도 잘, 잘.
그러니까
너 스윙하지 마. 밀어. 밀라고.
뒤에 뒤에 주고.
자세가 안 나와서 그래. 걸리잖아.
됐다.
오,
하!
참 부러.
아.
오, 아, 그 누구지? 나이지리아 누구지?
에?
나이지리아 그 누구지?
누구야?
우리 십육 강전 할 때 바로 앞에서 놓치네.
네. 몰라요? 나이지리아랑 했어요, 저희? 언제?
나이지리아인가?
아시안컵?
아니, 월드컵 때, 지난 월드컵 때. 남아공 때. 아, 나이지리아가 누가 했었잖아.
방금 시겁했네.
네, 그거 있잖아요. 그냥 저 장면 보고 그 남아공, 남아공인가?
어?
그때 십육 강전 있잖아요. 나이지리아인가? 그 누구 어디지?
언제?
십육 강전 할 때 있잖아요.
러시안컵?
남아공 어디랑?
러시아컵? 러시아 월드컵?
아니야, 남아공 월드컵 때 십육, 십육 강전 있잖아요.
그때 어디랑 붙었지?
나이지리아인가랑 했잖아요. 걔 누, 누가 명이 저렇게 했는데 못 넣었어. 진짜. 저, 저거보다 바로 앞에서. 그래서 걔가 우리 십육 강 우리가 팔 강 보냈다고 했어요.
지금 상현이 형이 엄청 잘 해주고 있어.
지금 형민이 형이 센터백이 안 서봐가지고 지금 백 쓰는 사람들은 헤딩을 잘 못해.
아, 근데 저 돌아. 아, 버텨줘야 되는데. 아우.
그래도
그렇게.
옵사이드 아니야.
방패 잡아야지. 얘는 좀 방패 잡아야지. 그럼 한 명인데 어떻게 좀 그러면
급하면 뻥축구 하는데 안 돼.
야, 형민이 형은 차라리 중앙을 올리고 저분 내렸어야 돼. 미들인.
음.
형민이 안 본, 센터백 본 적 있으니까 있으면
다리 넣지 말고! 이런, 씨. 안 돼.
어, 사이드 빈다.
노파울이야. 왜 노파울이지?
아유.
노파울 아니야, 저거? 오지네.
아, 마지막, 아, 이래서 씨, 이사, 이사쿼터 한다 그랬구나? 아, 씨.
오지네. 저게 왜 반칙이냐?
당했네.
몇 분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사, 삼 분 남았어.
아, 저게 왜 반칙이야?
얘 일부러 그랬네. 아까도 오프사이드 안 물었네, 일부러.
더럽게 한다, 진짜.
이기, 이기고는 싶어가지고. 막자!
오!
하나도 안 아까워, 이거.
그냥 미들이 버텨줘가지고 반대로 열어주면 찬스도 나고 골도 안 먹는데 미들이 좀 체력도 빠졌고. 어? 어?
어, 바람이 너무 부는데?
어, 저 새끼들은 우리가 넘어져 안 불고 지들이 넘어져 다 반칙 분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안 돼.
어우. 어우.
일단 저 팀은 제외, 이제.
나르샤였나?
나루 샹가. 정말 더럽게 한다, 진짜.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아, 설마.
아, 위험하다. Good.
아, 나이스, 나이스. 불어야지.
이거 왜 안 불어?
아,
코너야? 아하. 파울이라는.
이렇게 해야 되나?
눈치, 눈치 보다가, 그죠? 눈치 보다가 불었나.
존나 더럽게 하지, 진짜. 이렇게 하면 저런 건 자연이가 더 버릇해요.
아, 씨발. <laughs>
응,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판단 개더럽게 하네, 진짜. 하나 넣었으면 좋겠다.
음.
좀 남았어, 이 상황.
나이스.
어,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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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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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우.
아! 이게 왜 노야? 이게 왜 노냐?
아, 미들이 참 아쉽네.
아, 이게 왜 노야?
정당한 척 그죠?
아, 벌써 끝났어? 어이, 끝났다.
아니, 저기야. 저기서 뚫리면은 바로 일 대일인데 저걸 안 본다고? 개오지네.
돌아! 돌아.
아!
아니 너무한데 이거? 새끼들.
Good.
아, 런닝.
뛰어 앞으로. 뒤에. 어, 씨.
어, 붙여라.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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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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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아 씨.